맞죠? 근데 여러분들이 고민이 하나 있어. 여러분들의 고민은 딱 하나뿐이야. 뭐게? 뭐게요? 내가 대통령 됐는데 여러분 고민이 하나가 딱 나타나. 뭐? 못 만나는 거? 하늘궁에 못 만날 수가 있어. 여러분은 대통령 대리가 되니까 언제든지 나를 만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은 신분증을 가지고 패스를 가지게 돼요. 18K로 된 거. 얼마든지. 맞아, 맞아. 그거 제시하면은 바로 출입이 돼요. 그 나는 앉아서 심심하지 않아. 옛날에 고생하던 사람 맨날 만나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내한테 와 있는 지금 온 사람들이 제일 행복하다니까. 맞죠? 근데 그거 말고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여러분들이 고민이 하나가 딱 생겨요. 그게 뭐게? 국민 배당금을 5년밖에 못 받아 먹는다. 이런 생각이 들겠어, 안 들겠어? <laughs> 아니, 저 양반이 대통령은 됐는데 현행 법대로 하면 저 사람 4년만 있으면 저 나가야 되는데, 아니 그 다음부터는 이건 누가 앞으로 40년을 책임지냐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야. 국민 전체가 그 생각이 들어가 안 들어가? 그러면 내가 법을 바꾸겠어 안 바꾸겠어? 내 말은 그래서 허경영이가 황제로 올라가는 걸 추진하면 전 국민이 아이고 이제 됐다. <laughs> 아니 5년간 받아먹다가 저 사람 물러나 버리면 우리 뭐가 되냐? 맞아, 맞아요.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내가 대한민국의 초대 황제로 올라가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초대 황제가 돼야 세계 황제를 할 수 있는 거야. 세계를 통일할 수가 있는 거야. 그럼 왜 되냐? 나는 대한민국의 황제인데 임기가 없어. 근데 너희는 대통령이야. 각 나라의 수상이고. 잽이 돼, 안 돼? 안 되죠. 그러니까 세계 통일하자! 이러면 미국 대통령도 꼼짝 못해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전 세계가 대한민국 분단에 대한 책임이 강대국에 있으니까 그 강대국을 향해서 임기도 없는 황제가 때리 조지면 그 사람들이 넘어가, 안 넘어가? <laughs> 또 내가 영적인 에너지가 있어, 없어? 허경영 이름만 그 나라다 갔다가 그 나라 백악관 방문했을 때 어디 중국에 시진핑 있는데 방문했을 때 스티커만 붙이면 끝이야. <laughs> 맞아, 맞아.
내가 백악관 화장실 가서 스티커 붙이는데 저거 어디가. <laughs> 맞죠? 그러니까 세계를 바꾸는 거는 그 나라만 한번 방문하면 그 나라 지도자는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. 다 바꿔버릴게요. 내일 하늘궁에 많이 와야 됩니다. 하늘궁에 많이 와서 하늘궁이 빨리빨리 본관을 지어야 돼. 알겠죠? 아, 시간이 벌써 다 됐대. 뭐, 말 꺼내면 시간이 끝나.